어, 여러분, 천국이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예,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내가 죽어서 가는 영적인 세계가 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하버드 대학교에서 약 한 십오 년 동안 신경외과 의사로 일하고 또 교수로 일하셨던 이븐 알렉산더라는 분이 계십니다. 예, 이, 이 사람의 간증이 유명하기 때문에 아마 많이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 그분은 원래 자기가 신경외과 교수이기도 하고 또 뇌과학에 대해서, 뇌에 대해서 아주 전문가입니다. 권위자죠. 하버드 대학에서 일했으니까. 근데 그 사람은 원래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교회는 다녔는데 사람 죽어봐야 알지, 뭐 천국이 있는지, 뭐 영적인 세계가 있는지 그걸 어떻게 아냐. 그 죽어봐야 한다. 이게 불가지론자였어요. 지금은 모른다. 그런데 이분이 있다고 확신하게 되는 계기를 맞게 됩니다. 어, 어쩌다가 어, 이분이 예, 세균성 뇌막염이라는 게 걸리게 돼요. 그래서 이게 급성으로 와서 일주일 동안 코마 상태가 됩니다. 자기가 깨어나고 나서 의료 기록들을 다 확인해 본 겁니다. 그랬더니 의학적으로는 뇌 활동이 멎은 겁니다. 활동이 정지돼서 일주일 동안. 그래서 일주일 동안을 산소호흡기를 끼고 누워 있었던 거죠. 근데 의사들이 이제 일주일 지나니까 가족들을 불러서 더 연장할지 아니면 이제 그만 뺄지 이걸 결정을 하려고 했답니다. 근데 그때 이분이 깨어난 거예요. 눈을 뜨고 일어나서 일주일이 지났는데 딱 일어나서 한다는 말이 내가 천국을 봤다. 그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박사님이 일주일 동안 누워 있으면서 자기 영혼이 하나님의 나라에 갔다 온 사실을 거기 가서 천국의 음악 소리를 듣고 또 가니까 자기를 안내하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여인이 나타나서 자기를 여기저기 안내하면서 설명을 해주더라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그렇게 하다가 자기 깨어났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뒤로는 이분은 확실하게 얘기합니다. 천국은 있고 사람이 이 세상에서 죽는다고 끝이 아니고 죽음이라는 것은 바로 다른 형태로 전이되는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우리 성경을 통해서도 천국을 얘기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신 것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인데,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 나라의 실제함을, 영적인 세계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깨닫고 알고 믿게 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는 그런 성도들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이 장에 이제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사건이 이제 일어나는데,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일 전에 이 마리아의 오빠, 오라버니였죠. 나사로를 살리는 기적을 행하십니다. 예수께서 공생애를 통해서 죽은 사람을 살린 경우가 세 번 있습니다. 한 번 언제냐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죠. 열두 살 된 딸이 죽게 됐는데 유대교 회당장의 야이로가 그 자기 딸이 죽게 되니까 예수님 앞에 쫓아가서 엎드려서 자기 딸을 살려달라고 애원했죠. 그래서 그 집에 가서 죽은 딸을 붙잡고 예수께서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딸이 생명을 다시 얻고 일어났습니다. 그 두 번째 예수께서 살리신 경우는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나인이라는 성이 있는데 거기 한 과부가 있는데 그의 아들이 있었어요. 젊은 나이로 죽게 된 거죠. 그를 사람들이 이제 장사를 관에다가 메고 그 성을 나오는 겁니다. 어머니가 슬피 막 우니까 예수께서 불쌍히 보시고 거기 가서 관을 붙잡고 기도한 겁니다. 그리고 명령하셨죠. 청년아 일어나라. 그랬더니 그 청년이 그 자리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예수께서 사람을 살리셨던 경우가 바로 나사로입니다. 예루살렘 베다니라는 마을에 살았는데 예루살렘 성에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가려면 이 베다니 마을을 거쳐가야 돼요, 무조건. 근데 그 마을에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이 세 자매가 살았던 거죠. 근데 그 중에 나사로가 갑자기 병이 들어서 죽게 됐고, 예수께서 그 마을에 오셨을 때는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지났습니다. 사 일이 지난 거예요. 장례도 다 끝났습니다. 다 장례해서 다 싸서 굴로 바위를 판 무덤에다가 넣어놓고 굴을 다 막았어요. 그 사 일이나 지났는데 그때 오셔서 예수께서 먼저 마르다에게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하리라. 네가 이것을 믿느냐? 마르다가 믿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와 함께 마르다와 함께 그 굴로 가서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나사로가 죽어있는 무덤에 그 굴에 막혀있는 돌을 열어놓으라. 돌을 굴려놨어요. 그리고 나서 큰 소리로 예수께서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외치셨죠. 그랬더니 나사로가 자기 수족을 온몸을 베로 다 감고 있는 채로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그 감고 있는 베를 풀어놓아서 다니게 하라. 그래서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 썩은 냄새가 났던 나사로가 다시 생명을 얻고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일이 일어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았고 그것을 믿게 됐습니다. 예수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이시고 생명의 주가 되시고 부활의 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게 된 거죠. 근데 그 일 때문에 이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공의회를 열었습니다. 유대 공의회를 연 거예요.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이 국회 회의가 열린 겁니다. 그 예수께서 하신 기적 때문에. 사람을 살리니까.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 사람을 그냥 두면 안 된다. 예수를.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니까 아마 유대 사람들이 다 믿게 될 거다. 그러면 동요가 일어날 거고, 그러면 로마의 군대를 파견해서 이 땅과 우리 가진 걸 다 빼앗을 거다. 다 짓밟을 거다. 이렇게 걱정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막 회의하는데 그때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가 제안을 하죠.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무슨 안을 얘기하냐면 이 예수 한 사람을 죽이자는 겁니다. 한 사람을 죽여서 온 유대를 구하자는 거죠. 그래서 그 안이 채택이 됩니다. 그때부터 예수는 이단으로 찍히는 겁니다. 나사렛 도당의 우두머리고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이 사람은 안식일 안 지키기 때문에 율법을 모독했고 성전을 헐어라 내가 사흘 만에 지을 것이다 했기 때문에 성전을 모독했고, 또 예수, 하나님을 가리켜서 아버지라고 얘기했고 아버지와 내가 하나라고 얘기했으니까 신성을 모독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제목을 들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수배령을 내렸어요. 온 예루살렘에 예수가 있는 곳을 아는 사람은 알려달라, 고발해라. 잡아서 재판을 받고 죽여야 된다. 그래서 그것이 알려지자 예수께서 아직 때가 안 됐기 때문에 피하십니다. 에브라임이라는 동네로 가서 피하셨다가 이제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유월절이 다가온 겁니다. 그래서 다시 예루살렘 동네로 오시는데 그 나사로를 살렸던 베다니라는 마을을 먼저 가신 거죠. 베다니 마을에 들어가셔서 그 입구에 들어서니까 베다니 마을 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막 환호하면서 그를 모셔다가 잔치를 열었어요. 왜 그랬냐면 그 당시에 베다니 마을은 못 사는 사람들의 마을이었어요. 예루살렘 성 밖에 살고 있으니까 성 안에 사는 사람들은 잘 사는 사람들이고 성 밖에 있는 사람들은 가난하고 없는 사람들이지요. 근데 그 중에서도 베다니는 굉장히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마을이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나사로가 살아났잖아요. 죽은 사람이 살아난 마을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기쁨을 이 사람들이 예수께서 오셨을 때 예수를 모셔다가 잔치를 베풀었는데 다른 복음서를 읽어보니까 거기가 어디냐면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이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은 그렇게 밝히지 않는데 그 베다니 나병 환자의 시몬의 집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잔치를 베푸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베푸신 기적의 역사를 경험했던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는 거기에 참여합니다. 마르다는 열심히 음식을 준비하는 일을 도왔고 나사로는 살아난 사람이니까 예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그 앞에 앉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사로가 앉아 있기만 해도, 그 나사로를 보기만 해도 그걸 보는 사람들마다 은혜를 받는 거죠. 얼마나 은혜겠어요. 자기들 눈으로 봤을 때 그 사람 죽었고 사흘이 지났고 무덤에 다 쳐넣었는데 예수께서 오셔서 그를 살리셨으니, 그래서 예수와 함께 앉아있는 걸 보니 보는 사람마다 은혜를 받는 거지요. 그런데 오늘 주인공인 마리아는 자기 집에서 향유를 가져와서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것을 닦는 행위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멘. 마리아는 예수께서 자기 오빠를 살리신, 나사로를 살리신 일, 그것을 경험하면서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었고, 뿐만 아니라 예수가 부활의 주님이시고 생명의 주인이 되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된 겁니다. 그 사실에 감격했고 그 사실에 감동했고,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순전한 나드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예수의 발에 바르고, 그리고 그 머리털로 예수의 발을 닦는 예수 그리스도를 지극히 존대하고 지극히 섬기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데 왜 나드 향유였냐? 여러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나드 향유는 원래 이스라엘에서 나는 그런 향유가 아닙니다. 거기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히말라야 산맥에 있는 감송향 나무가 나드나무라는 거예요. 그 나무 뿌리에서 원료를 추출해서 그걸 가지고 이 향유를 만드는데 이걸 수입해 오는 겁니다. 이스라엘로. 거리만 따져도 수천 킬로미터가 되는 거죠. 그 당시 예루살렘에서 가장 비싼 향유가 나드 향유인 거죠.
그 당시에 살던 많은 여인들은 이 나드 향유가 너무 비싸니까 자기가 살아가면서 여유가 생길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사놓는 거예요. 옥합에다가. 그래서 이걸 가지고 나중에 자기의 결혼을 위해서 쓰는 겁니다. 그래서 향유가 다 모아지면 이제 결혼하게 되면 결혼할 사람 신랑에게 바르기도 하고, 그리고 아주 귀한 손님에게 바르기도 하고, 너무 귀하니까 이걸 팔아서 결혼 자금으로도 쓰는 거죠. 그러니까 마리아도 아마 그걸 위해서 이 향유를 모아왔다고 볼 수 있죠. 근데 마리아는 예수께서 다시 오시니까 자기 오빠를 살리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면서 예수가 생명의 주인 되시는 사실을 확신하면서 그 기쁨과 감격에 찬 감사로 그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예수께 발라드렸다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그 마리아의 마음을 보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향유를 드리는 마리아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삶 속에도 이 마리아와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섬기고 존대하고 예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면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한 마음을 마리아가 표현할 길이 없으니까 자기 집에 있던 나드 향유를 붙잡아서 그걸 가지고 온 거죠. 그걸 가지고 나중에 결혼할 때 써야 된다는 생각이 있었으나, 그러나 그거보다 더 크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과 그거보다 더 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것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그것을 예수께 드렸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이 마리아와 같은 심정으로 예수께 드리는 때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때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때가 있기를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섬기는 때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순전한 마음으로. 여러분, 순전한 마음이 무슨 뜻이냐면 순수하고 완전하다는 뜻이죠. 이 순전한 마음의 반대는 어떤 겁니까? 계산적이라는 거예요. 재본다는 겁니다. 마리아가 나드 향유를 예수의 발에 바를 때는 계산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재보는 마음이 없어요. 내가 이걸 이만큼 드리니까 이걸 하면 예수님 이렇게 해주시오. 내가 이걸 드렸으니까 이걸 이루어 주십시오. 이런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실 때, 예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귀하게 보실 때, 감격하실 때가 언제냐? 순전한 마음으로 드릴 때입니다. 재보지 않고 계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에 기뻐하면서 그 마음으로 헌금도 드리고 헌물도 드리고 그 마음으로 주의 일을 섬기면서 행하는 사람, 그 순간에 그 마음을 기쁘게 보시고 기특하게 보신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마리아와 같은 마음 자리를 가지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순전한 마음으로 내게 있는 것 중에서 귀한 것으로, 그것으로 나의 생명이 되시고 부활의 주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그래서 그 주님의 은혜와 은총의 역사, 평강의 역사를 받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리아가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의 발에 바르고 머리털로 닦을 때 향유 냄새가 진동했을 겁니다. 시, 그 나, 그 나병 환자 시몬의 집이 얼마나 깨끗하겠어요. 나병 환자니까. 근데 그 집에 나드 향유 냄새가 막 퍼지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냄새를 맡았겠죠. 근데 그 일을 바라보고 있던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라. 아멘. 가룟 유다는 그걸 바라보면서, 여러분 다른 복음서 이 마가복음이나 또 마태복음 동일한 사건을 기록한 걸 보니까 가룟 유다뿐이 아니라 제자들도 그렇게 생각을 했대요. 이걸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이거 삼백 데나리온은 얼마 정도냐? 여러분 한 데나리온이 그 당시 한 사람의 임금이죠. 한 사람이 열심히 하루 종일 일하면 받는 일당이 한 데나리온입니다. 그러니까 삼백 일 동안 열심히 일해야 받는 돈이에요. 삼백 일이니까 거의 일 년치, 한 열 달치 봉급이잖아요. 자기 열 달치 봉급이 되는, 열 달치 급료가 되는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나드 향유가, 한 옥합이. 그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지금으로 환산하면 수천만 원 되겠죠. 수천만 원 가치가 되는 이걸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지 왜 그걸 거기서 깨서 예수님 발에 부어서 그걸 허비하느냐고 그걸 책망했다는 겁니다. 그런 유다가 어떻게 보면 타당한 소리 같아요. 그런데 사도 요한은, 그 사실을 기록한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가룟 유다의 마음을 꿰뚫고 있었습니다. 왜? 삼 년 동안 같이 있었으니까. 가룟 유다가 어떤 사람인 걸 알고 있었던 거지요. 그래서 그 말에 대해서 이 요한이 해설을 달아놓은 겁니다. 가룟 유다가 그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사람을 생각해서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는 도둑이라는 거예요. 우리 중에 돈궤를 맡은 사람인데 늘 그 속에서 얼마씩 자기가 빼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한 것은 아까워서 그랬다는, 아까워서. 차라리 저 옥합을 자기들에게 주면, 헌물로 주면, 그러면 가룟 유다가 그걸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았을 거고, 그래서 그 중에 얼마를 자기가 빼돌릴 수 있었을 텐데 그 기회가 사라졌잖아요. 아깝고 화나는 마음으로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룟 유다의 이 말을 듣고 이 요한의 해석을 우리가 읽으면서 저와 여러분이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돈 욕심 내다가 하나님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은 내 욕심 채우려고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닙니다. 가룟 유다는 삼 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녔는데 이 말씀의 근거에 생각해 보면 자기 욕심 채우려고 따라다닌 거죠. 자기 재물을 채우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이분을 따라다니다가 내가 큰 재물을 얻을 수 있을까? 내가 이분을 따라다니면서 섬기다가 어떻게 해서 내가 더 많은 재물을 좀 챙겨야지. 그러니까 돈 욕심 가지고 예수님 따라다니다가 정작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가룟 유다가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예수님을 은 삼십 세겔에 팔아넘깁니다. 은 삼십 세겔은 그 당시 노예 한 사람의 몸값이에요. 그러니까 돈 생각하다가 재물을 쫓아가다가 물질 욕심에 빠져 있다가 정작 중요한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리고 정작 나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은 사라졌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우선순위를 바르게 가지시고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질이 아니고 재물이 아니고 내 욕심 채우려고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그 나라를 내 삶 속에서 이루고 나에게 찾아온 들어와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고 그래서 그 나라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그 진정한 행복과 진정한 평강을 누리려는 거예요. 그 말씀으로 새로워져서 내가 거듭난 성도로 살아가고 그렇게 살다가 죽어서 이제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성도가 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거라사 지방에 군대 귀신 들렸던 그 이야기 아시죠? 그 사람 치유하신 이야기. 그 예수께서 가셔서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치료하시, 치유하시잖아요. 명령하셔서 군대 귀신을 다 쫓아냈습니다. 그래서 늘 쇠사슬로 자기를 막 묶고 있어도 그걸 다 끊어버리고 자기 몸을 막 상해하고 무덤에 살면서 소리 지르고 그렇던 그 미친 사람이, 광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온전하게 돼서 귀신이 떠나가니까 완전한 사람이 돼서 예수님 발 앞에 앉아 있었어요.
그 사실을 양치는 사람들, 아니, 돼지치던 사람들이 가서 알렸죠. 마을 사람들이 와서 그 광경을 봅니다. 예수님 발 앞에 앉아있는 그 귀신 들렸던 사람을 보았고, 또 뭘 보냐면 거기 산 비탈로 내리달아 죽었던 이천 마리 돼지떼가 그 바다 위에 둥둥 떠 있는 걸 본 겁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 우리를 떠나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얘기합니까? 이천 마리 돼지떼가 죽은 것이 아까운 겁니다. 저분이 우리 마을에 들어오면 앞으로 몇천 마리 돼지떼가 더 죽을지 모른다는 거죠. 귀신이 떠나가고 사람이 온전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는데도 여러분, 그들의 눈에는 그게 안 보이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욕심으로 살기 때문에 그렇죠. 물질 우선주의로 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런 어리석음에 떨어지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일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여러분 칠 절 팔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마리아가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유월절 엿새 전이니까 예수께서 돌아가시기 육 일 전인 겁니다. 그 마리아는 단순히 그 은혜가 감사했던 거예요. 죽은 지 나흘 된 자기 오빠를 살려주신 은혜, 그걸 자기 눈으로 보고 아, 생명의 부활의 주님 되시는구나, 이 확신과 평강을 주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그 순전한 마음으로 자기가 앞으로 결혼에 써야 되는 건데도 그걸 깨트려서 하나님 예수님께 발라드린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걸 바라보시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그를 가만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사실 이것을 원문을 잘 해석을 하면 이게 정확한 해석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해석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사람, 이 마리아가 이 향유를 간직해 온 것은 지금 앞으로 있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장례를 예비하기 위해서 간직해 온 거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마리아는 감사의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드렸지만 예수께서 그걸 바라보시고 해석하시기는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장례, 즉 십자가의 죽으심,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구원의 완성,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드려진 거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마리아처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그 이루시는 일들에 우리의 헌신과 삶이 쓰여지는 그런 복받은 성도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기름을 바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유대 경우, 유대 나라에서 그 당시에 기름을 발라서 구별하고 성별하고 정결하게 하는데 네 가지 경우가 있죠. 첫째는 왕을 세울 때 그렇게 하죠. 두 번째는 대제사장을 세울 때 기름을 발라 성별합니다. 세 번째는 시, 아, 결혼식에 신랑에게 뿌려, 신랑에게 발라서 신랑을 정결하게 하죠. 구별하는 거죠. 네 번째가 뭐냐면 바로 죽은 사람 장례할 때 바르는 겁니다. 예수께서는 네 번째 경우로 말씀을 하셨으나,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면 이 마리아가 향유를 바른 이것은 그 네 가지 경우를 다 만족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다 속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신랑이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이제 인자로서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신다. 그것을 인정하면서 그것을 예표하는 행위로 이 향유를 발라드린 그 일이 그 모든 것을 만족시키시는 예표가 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도 마리아처럼 순전한 마음으로 무엇을 드릴 줄 아는 성도가 되시길 원합니다. 순전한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위해서 섬기는 마음으로 나의 시간과 예물도 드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은혜를 받아들여야 됩니다. 나사로가 살아가는, 살아난 거 가룟 유다도 봤습니다. 아니, 거기 있던 많은 바리새인들도 봤습니다. 근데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를 받아들이시기를 원합니다. 성경 말씀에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내 죄를 사하시기 위해 돌아가셔서 예수가 구원의 주가 되시고 우리를 부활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다. 선포하고 증거되어 있고 노래합니다. 예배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기도하면서 받아들이고 예배하면서 그걸 받아들일 때, 그래서 내 심령 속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그 은혜가 벅찬 감동으로 기쁨으로 드러날 때, 여러분 그때 오늘 마리아처럼 예수를 섬기는 헌물도 헌금도 헌신도 봉사도 할 수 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할 때 그 일은 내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의 사업을 이루고 펼쳐가는 일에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시고 은혜를 받아들이시기를 원하고 은혜 받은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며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받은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